내가 상호 누나예요.
사실 저희 의뢰인은 김상호 씨한테 죽은 누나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누나. 걔가 지금 제정신이 아니에요.
오.
말짱이 살아있는 친누나를 죽은 사람 만들고 어떻게 여자친구를 누나인 척하고 살아요?
와. 뭐야? 뭐야?
남편이 절에 모시던 누나가 전 여자친구라고요?
이게 무슨 상황이야?
그럼 저희 시어머님은 뭐죠?
누구겠어? 그 여자친구 엄마지. 걔네 둘 대학 때부터 사귀어서 한 삼 년쯤 만났나? 암튼 둘이 대학 졸업하면 결혼한다 어쩐다 하더니
딸을 잃은 어머니는 맞아요.
그건 맞아요.
예.
그건 맞아.
여자애가 졸업식 가는 길에 교통사고로 죽었어요. 그 집 모녀가 아빠도 일찍 죽고 가족이 둘뿐이라고 상호가 상주 노릇에 그 엄마 수발까지 해주더라고요.
아.